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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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티비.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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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티비.
신지혜의 그림 같은 세상. 고려대 명물 영철버거를 혹시 아시나요? 이 영철버거가 자금난으로 문을 닫게 됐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고려대 재학생들이 영철버거 폐업 소식에 자발적인 모금운동에 나섰다고 합니다. 불과 하루 사이 이천백만 원이나 모였다고 하는데요. 고려대 정경대 학생회는 비긴 어게인 영철버거 프로젝트를 통해 고려대 명물인 영철 스트리트버거를 지켜냈다고 하네요. 어, 그런데요, 학생들을 위해 영철버거가 매년 이천만 원의 장학금을 고려대에 기부할 만큼 아주 잘 나가던 음식점이었다고 합니다. 이천구 년에는 또 정부의 유망 프랜차이즈 브랜드로 선정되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 영철버거의 대표 이영철 대표가 학생들과의 약속이라며 천 원짜리 버거 가격을 인상하지 않으면서 그만 적자가 났다고 하네요. 아, 이 학생들을 위한 그 마음을 학생들도 너무나도 잘 아는지 이제는 위기에 처한 영철버거를 학생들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참 인생에서 사람만한 자산도 없는 듯하죠. 든든하고 또 따뜻한 사람이라는 소중한 자산 차곡차곡 오늘도 잘 쌓아가고 계신가요? 지금 여러분의 사람 자산은 안녕하신지 묻고 싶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 여러분이라는 이 귀한 자산으로 참 든든합니다. 오늘 오프닝에서 영철버거, 저는 아직 먹어보지 못했는데 고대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천 원밖에 안 하니까 한 번쯤 출출할 때 길 가면서 사 먹어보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학생들과 또 학생을 위해서 일했던 그 음식점이 학생들의 모금으로 하루 만에 이천백만 원을 모았습니다. 와, 이게 사람 간에 오고 가는 세상이다. 이럴 때 쓰는 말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 많은 분들이 그 든든한 사람 자산 많이들 좀 갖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오늘 좀 곱씹어 봤더니 나름 뭐 괜찮게 살았더군요. <laughs> 네. 혼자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laughs> 저만. 네. 아무튼 지금부터라도 음, 든든한 사람 자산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묻지도 따지도 말고. 네. 어, 번호 말할 뻔했어요.
어, 그런데 요즘 참 사람 냄새 맡기가 힘든 각박한 세상이다 이런 말이 많은데요. 그런 것 같아요. 뭐 오늘 아침에 그 뉴스투데이에서도 나왔던 말이 있잖아요. 그 자살하려는 아저씨를 그 순경, 여순경이 뒤에서 끌어안으면서 제가 딸처럼 찾아뵙고 힘이 되어드릴게요 라고 해서 또 하나의 생명을 또 살렸다고 합니다. 어, 그런 거 보면 찾아보긴 힘들어도 우리 주위에 이 사람 냄새 맡기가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요즘 워낙 향수들을 다들 뿌리고 다녀서 사람 냄새보다는 향수 냄새에 가려져서 그 좀 그 사람의 그 푸근하거나 어, 고유의 그런 향기로운 향을 맡긴 힘들지만 그래도 네, 열심히 찾아보면 아름다운 세상인 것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오늘 어, 물씬 사람 내음새 한번 맡아보시길 바라면서 못 맡아요, 바빠서 라고 하시는 분들은 라디오에 좀 스멜을 좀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laughs> 제가 많은 분들이 또 우리 라디오를 통해 소통을 하기 때문에 어, 이 소통의 창을 활짝 열어둠으로써 그 사람 내음새를 마음껏 맡으실 수 있게 활짝 문을 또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출석 체크 해주시고 계신데요. 아, 맹초로님이 어, 처음 뵙는 분 같아요. 반갑습니다. 비가 부슬부슬 내립니다. 오늘은 국세청 모바일 프로그램 홈택스를 소개합니다. 나라, 나라의 세금 문제로 여러 견해가 있지만요. 프로그램 정도는 다운받아서 활용하는 것이 차근차근 준비하는 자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소개한 프로그램을 잘 활용하는 것도 국민의 바른 자세가 아닐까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아, 직접 프로그램을 이제 설치한 모습을 캡처해서 올려주셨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모르고 사실 떼이는 그 세금들이 많잖아요. 돌려받아야 하는데 아, 이런 거 깔아두시면 참 쉽게 네, 자산 관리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네요. 그리고 오셨습니다. 락에지스님이 Every Thought, 아, Every Thought of You라는 어, 닐자자의 노래 신청해 주셨고요. 신지혜 피디님, 노게지스 왔죠요. 어제 김일아 피디가 정승조 피디 진행의 삼유의 아, 사운드 오브 뮤직이요. 출연했었는데 대박이었어요. 말하는 게 거침없고 유머 감각도 있고 또 차병원에서 태어났다고 말할 때는 정말 뒤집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오늘은 신지혜 피디의, 신지혜 피디를 삼유에서 만나보고 싶은데 어, 오후 네 시 퇴근이라 힘들겠죠? 라고 하셨네요. <laughs> 안 그래도 오늘 네, 우리 정 선배님께서 한번 삼유에 나오너라 라고 <laughs> 넌지시 말씀을 해주셨는데 언젠가는 네, 그 말씀을 또 락에이지스님을 뵙도록 삼유에 한번 출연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뭐 그렇게 재미있는 사람은 아니라서 아, 김일아 피디가 저는 개인적으로 네, 전속 게스트로 좀 <laughs> 나섰으면 좋겠습니다. 이 친구가 굉장히 유머 감각도 말씀하신 것처럼 뛰어나고요.
어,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통통 튀는 매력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정승조 피디님과 더블로 하시면 참 어울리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아, 좀 마음의 준비를 하고 <laughs> 네, 나가야 될 것 같네요. 너무 김일아 피디님이 잘해놓으셔가지고 앞에 방송에서 저는 좀 시간이 <laughs> 네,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신청곡은 이어서 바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제주강님, 그림 같은 세상에 출석합니다. 비의 I Do 신청해요. 저도 이 곡 참 좋아하는데 이따가 들려드릴게요. 독한 소망님, 오늘은 신지의 그림 같은 세상 편하게 듣고 싶어서 일찍 출근했습니다. 잘했죠? 아우, 그럼요. 잘하셨어요. 믹스커피와 잘 들을게요. 라고 하셨네요. 네, 오늘도 푸근하고 편안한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노래 듣고 와서 어제 미리 예고 드렸죠? 어, 빈센트 반고흐의 감자 먹는 사람들을 영화 반고흐 위대한 유산과 함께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어떻게 도화지도 펴시고 또 영화 감상할 준비도 팝콘까지는 준비 못 하셨겠지만 <laughs> 준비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한번 이야기를 차근차근 하나씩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대한 유산이라는 이 영화는요, 핌 반 호브 감독의 작품이고요. 어, 이 시월 삼십일에 개봉했던 작품입니다. 네덜란드에서는 이천십삼 년에 만들어, 만들어졌고요. 우리나라에 수입돼 들어온 거는, 들어와서 개봉한 거는 시월 삼십일이 되겠네요. 바리 아츠마라는 배우가 좀 생소하긴 하죠. 주연을 맡았는데요. 영화 소개 한번 해, 본격적으로 해드릴까요? 영화는요, 천구백오십구 년 네덜란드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빈센트 반고흐의 조카인 빈센트 빌렘 반고흐. 왜 어제 그 반고흐의 동생이 아이를 낳고 고흐의 이름을 따서 아이 이름을 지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조카 이름도 빈센트 바, 빈센트 빌렘 반고흐입니다. 어, 스스로 빈센트 반고흐의 명성에 억눌려서 불행하다고 여기죠. 참 이상하죠. 고흐는 조카에 대한 마음을 그 아몬드 꽃이 핀 나무로 표현할 만큼 그렇게 참 큰데 조카는 정작 반고흐의 명성에 억눌려서 자신은 불아, 불행했다라고 기억을 하니까 말이에요. 예, 백부의 그림을 그래서 헐값에 팔아넘겨 버리려고 합니다. 그냥 뭐 백부의 그림이 사라지길 바랬던 거죠. 사장시키려고 마음을 먹게 됩니다. 아유, 조카가 좀, 그쵸? <laughs> 이 아몬드 꽃 피는 나무를 사랑하는 조카를 위해 그릴 만큼 고흐는 조카를 사랑했는데 조카는 반대였다는 거죠. 어, 질투라고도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빌렘의 아내죠. 이 조카의 아내, 아내는 고흐의 작품의 가치를 알아봅니다. 어, 다행히 그 부인은 현명하네요. <laughs> 다행입니다.
어, 그의 계획에 반대하면서요. 반고흐의 인생을 뒤밟아가는 여정을 떠나자고 제안을 하죠. 여행을 갔다 온 다음에도 정 팔고 싶으면 팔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영화는 백투더 퓨처처럼, <laughs> 아, 백투더 퓨처는 아니고 백투더 패스트처럼, 네, 과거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이 과거로 돌아가서 아주 잘생긴 천팔백칠십육 년 네덜란드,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막 상경해 화가를 꿈꾸는 청년 반고흐의 모습이 영화 속에서 등장하게 되죠. 약간 이 영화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지루할 틈이 없다는 게 장점이고 또 단점으로 꼽자면 좀 복잡할 수 있다는 거 <laughs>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 영화 이야기 여기까지만 들어도 좀 흥미진진하시죠? 아, 우유캡틴님이 잠깐 제 게시판을 지금 언뜻 새로 고치면서 보니까 시간이 바뀌니 자꾸 놓치게 돼요. 오늘은 잊지 않고 출첵합니다. 오늘은 고흐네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스톨원님이 출첵하셨고요. 하늘맘님이 와, 밥도 빨리 드시고 출석해 주셨어요. 동명천재단님, 엘가의 위풍당당 행진곡 신청해봅니다. 국민티비가 이러했으면 합니다. 라고 하셨네요. 신청곡은 제가 모아뒀다가 하나하나씩 네, 주옥 같은 마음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러브투님도 방금 오셨네요. 환영하고요. 아, 영화가 여기까지만 들어도 어떠세요? 아, 직접 한번 보고 싶다라는 생각 드시죠? 아, 제가 소개해드린 영화들 추석 때 뭐 심심하시거나 집에 혼자 계신다면 저는 혼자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영화를 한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이 영화 참 재미있습니다. 아까 그 반고흐가 어, 회상 조카가 이제 그림을 팔려고 하니까 아내가 이제 반고흐의 일생을 한번 되돌아보자, 여행을 떠나보자 해서 떠나면서 장면이 바뀌죠. 이제 막 네덜란드 헤이그로 상경한 청년 반고흐의 모습이 탁 영화 속에 나왔습니다. 반고흐는요, 가족들에게 초기 걸작인 감자 먹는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영화 속에서. 그렇지만 가족들은 아유 흉해라. 아유 이것도 그림이니? 이러면서 이렇게 흉하다면서 비판만 하게 되죠. 파리로 떠난 고흐는요, 당대 유명 화가인 폴 고갱과 드디어 만납니다. 술집에서 전시회도 열지만요, 함께 그림은 단 한 점도 팔리지 못했죠. 천구백팔십팔 년 고흐는 절친한 고갱, 이번엔 또 고갱이 또 나오네요. 절친한 고갱과 또 심하게 다투고요. 고갱은 그를 떠나버립니다. 결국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진 고흐는 스스로 정신병원에 입원하죠. 그곳에서 계속해서 예술의 혼을 불사르게 됩니다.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여행을 하면서 이 조카 빌렘의 태도도 바뀔까요?
네, 영화는 빌렘의 시점과 고흐의 시점이 교차하면서 진행되는데요. 여행이 진행되면 될수록 이 외삼, 아, 큰아버지에 대한 이 적대적인 태도가 아무래도 변하게 되죠. 그를 좀 더 이해하게 되는, 되니까요. 무엇보다 이 영화는요, 끝부분에 이 반전 요소를 설정해 놓았는데요. 바로 고흐의 죽음이 자살이자 타살이란 겁니다. 어제 왜 제가 힌트 좀 드렸잖아요. 자살이라고 규정이 돼 있지만 타살이라는 목소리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살이자 타살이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자살이자 타살이라니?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약간 이 철학적으로 좀 심오합니다. <laughs> 물론 이 대다수가 자살이라고 하지만 영화에서는 이를 타살이면서도 자살로 그리고 있거든요. 게시판에서 어, 어디 갔죠? 아, 로보트님이 고흐는 자살인지 타살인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어떻든 가난으로 죽었습니다. 동생이 돈을 주지 않으면 굶을 정도로 경제적 무능력자였습니다. 돈이 없어 물감을 먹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예나 지금이나 이 머니가 중요한가 봅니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laughs> 네. 그렇죠. 이 말씀도 지금 일리가 있습니다. 고흐는 생전에 그림 한 점을 팔지 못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인정을 받던 화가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죽어서 정말 그 호랑이가 죽어서 가죽을 남기듯이 고흐도 죽은 뒤에 그 명성과 그 작품의 어마어마한 값어치를 얻게 됐지만 생전에는 굉장히 불행하고 가난하게 살다 갔죠. 이 가난함도 맞지만 어떻게 보면 이 영화에서 이 감독이 표현하고 싶었던 것처럼 정신적인 가난도 어, 고흐를 죽게 만든 하나의 원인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그는요, 고흐는 처음부터 끝까지 가족이 너무나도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족들에게 초기 걸작인 오늘 소개해드릴 그림 감자 먹는 사람들을 소개했지만 흉하다는 비판만 받을 만큼 가족들은 사실 좀 무관심했어요, 고흐에게. 그러고 보면 좀 이상한 점이 보통 아무리 우애가 좋아도 가족 중에 누가 제일 좋아? 라고 물었을 때 아무래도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엄마, 어머니잖아요. 좀 많이 나에게 희생을 하셨고 나를 직접 키워주신 분이다 보니 어머니나 아버지를 떠올릴 법도 한데 고흐는 어머니 아버지보다는 남동생에게 제일 먼저, 제일 많이 마음을 열어놓고 소통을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고흐가 좀 생전에 작품으로서도 좀 대중들에게 외면을 받고 가족들에게서조차 안식처를 찾지 못한 참 외로운 삶을 살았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어, 결국은 그 가족이 필요했지만 가족을 얻지 못하고 그 외로움에 자살이라는 비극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아마 누구나 다 아는, 많이들 알고 계신 사실일 것 같은데요. 이 영화 작품 속에서는 고흐가 타살이라고 주장하는 이유가 결국엔 뭐 일차원적으로 보면 고흐는 자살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고흐를 이렇게까지 궁지로 내몬, 어, 그 외로움, 극한 외로움에 의해 고흐는 타살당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어, 좀 심오하긴 한데 그 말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가끔 사회지나 이런 신문 기사를 보면 어, 어떤 뭐 왕따 가해, 아, 왕따 피해자가 어, 죽음에 자살을 하게 되면 우리 모두가 가해자, 가해자다 이런 논조의 사설이나 칼럼들이 가끔 나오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아마 어, 이 감독도 영화를 해석해서 풀어낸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아무튼 시간이 되신다면 고흐에 대해서 이해할 수도 있고 또 고흐의 그 가족들, 특히 아주 사랑했던 그 조카의 심정에서 고흐를 이해하다 보니 같이, 어, 고흐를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이해하게 되는 그런 영화가 될 것 같은데요. 시간 나시면 꼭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이어서 그림 소개 한번 해볼까요? 감자 먹는 사람들은요. 가로 팔십이, 세로 백십사 센티미터의 그림으로 지금 현재 반고흐 미술관에서 보관돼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아마 제일 음침하고 아무래도 초기 걸작이기 때문에 좀 덜 정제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왜 어제 고흐 작품 하면 그 무더운 날에 지글지글 아지랑이가 떠올라요 라고 하셨는데요. 그런 약간 선이나 쓰는 물감의 기법들이 이 그림에서는 좀 덜 특징적으로 드러납니다. 아무래도 초기 작품이다 보니 고흐가 자신만의 이 색깔과 표현 기법을 완성하기 전의 작품이다 보니까 그런 좀 경향들이 많이 찾아보긴 힘들어요. 어, 굳이 평가를 하자면 좀 담백하고 좀 덜 정제된 느낌이랄까요. 그런 또 매력을 만나보실 수 있을 텐데요. 청라에서님이 출석 체크하시면서 그림 올려주셨거든요. 궁금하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사도요한님이 어제 올려주셨죠. 그 그림을 올려주셨습니다. 아, 러브트님이 이 가난한 화가가 죽은 지금 이 그림들은 부축적의 대상이 된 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렇네요. 아이러니하죠. 정작 그림을 그린 사람은 부를 누려보지도 못하고 어, 이 그림을 갖고 있는 지금 사람들이 그 부를 대신 누린다. 참 씁쓸하면서도 고흐의 삶이 좀 안타깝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고흐가 첫 작품부터 이렇게 지금처럼 명성을 얻고 잘 팔렸다면 우리가 어제 만나봤던 뭐 아몬드 꽃이 피는, 꽃이 피는 아몬드 나무라던가 별에는 밤 같은 그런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기까지 얘기를 했고요. 새뚜리님, 점심 먹고 휴식 시간에 잠깐 출첵합니다. 라고 해주셨네요. 그리고 라게시스님이 엘가의 위풍당당 행진곡이 나오는데요. 아까 전에 나왔을 때 적어주셨네요. 내일은 로키타 연주로 편곡한 엘가의 위풍당당 행진곡을 신청해볼게요. 라고 하셨네요. 네, 그럼 요청하신 대로 이 곡은 오늘 말고 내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별리고님, 늦게 출석 체크합니다. 잘 들을게요. 그림이 참 좋네요. 라고 하셨고요. 조금 행복해님이 오늘이 가장 좋은 날이다 라고 남겨주셨네요. <laughs> 닉네임은 조금 행복한데 오늘은 또 가장 행복하신가 봐요. 다행입니다. 오늘이 가장 좋은 날이다. 참 멋지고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로즈님이 아까 음악만 두 곡이 흐르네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아까 두 곡 연달아, 연달아 보내드려서 그랬나 봐요. <laughs> 좀 고흐의 그 잔잔한 감성 빠져들어 보시라고 제가 멘트하고 들어갈까 하다가 앞에 또 클래식이고 하니 그 감정을 좀 이어가시라고 두 곡 연속 들려드려봤습니다. 꼴통 아이티님도 오셨고요. 세숫길 정아님도 출, 출 이러시면서 출석 체크를 해주셨네요. 그러면 계속해서 그림 속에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현재 반고흐 미술관에 보관되어 있는 이 작품은 감자 먹는 사람들이고요. 고단하지만 이 정직한 농민들의 삶을 누구보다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본 반고흐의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는 작품입니다. 고흐는요, 이 누에넨의 한 농가에서 그로트 가족을 모델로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림 속 배경은 어두컴컴한 오두막으로 보이죠. 이 오두막을 두고 안에서 나무 식탁을 둘러싸고 다섯 명의 가족들이 옹기종기 앉아서 식사를 하고 있죠. 물론 오늘 그림에서 제목처럼 식사의 주식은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를 먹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린 겁니다. 어, 보시면요, 총 다섯 명의 가족들이라고 했잖아요. 다섯 명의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어, 맨 오른쪽 늙은 여인을 시작으로 이 시계 방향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맨 오른쪽에 늙은 여인이 앉아서 식사를 하고 있고요. 또 시계 방향으로 단발머리 소녀가 뒤돌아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로 추정되는 남성과 흰 모자를 쓴 여인, 할아버지로 추정되는 늙은 노인이 흰 그릇을 들고 있죠. 어, 이 모습이 좀 말로 하기에는 다섯 명이다 보니 이해가 안 되실 텐데요. 그냥 그림 정중앙에 아마 손녀일 것 같아요. 이 어린아이가 뒷모습으로 앉아서 식사를 하고 있고요. 그 오른쪽 옆에 할머니가 어, 두건, 흰색 두건을 둘러싼 채 차를 따르고 있습니다. 또 소녀 맞은편에 앉은 아마 할아버지 같아요. 할아버지가 이제 감자를 할머니에게 건네는 모습이고요. 그 할아버지 옆에 어머니와 아버지가 같이 이제 식사를 하고 있는 그 옹기종기하면서 단란한 그런 가족 간의 식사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어, 특히 어떤 평론가들은 이 그림을 보면서 아마 가난한 현실이라 표정들이 좀 어두워 보일 듯 하지만 그 속에서 힘든 삶 속에 감자를 가족끼리 나눠 먹을 수 있는, 식탁 하나에 두런두런 둘러앉아 먹을 수 있는 그런 소박한 기쁨을 즐기는 여유와 행복함이 숨어 있다라는 평도 많거든요. 저도 그 평을 듣고 좀 잔잔히 봤더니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가난하다 보니 음, 얼굴에 주름들은 좀 많고 인상이 좀 어두워 보일 수 있으나 자세히 보면 어, 할머니의 약간 옅은 그 미소에서 손녀를 향한 그 귀여움과 사랑이 저는 좀 느껴졌어요. <laughs> 이렇게 작품을 보는 이에 따라 또 주관적으로 어, 관점이 달라지기도 하고 또 감상하는 그런 느낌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큰 매력이자 또 그림 감상하는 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참 궁금한데요. 화가도 소개를 해드려야겠죠. 어, 화가는 제가 사실 어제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아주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유명한 화가 빈센트 반고. 어, 빈센트 반고는 네덜란드 화가고요. 하나만 기억하세요. 강렬한 색채를 사용해서 자신만의 작품을 확립한 화가입니다. 아, 이게 끝이냐고요? <laughs> 네, 끝입니다. 어제 제가 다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냥 어제 그 말씀드린 것 중에도 뭐, 뭐 풍조나 이런 어려운 것들을 기억하기보다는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뭐 별에는 밤이라던가 어제 소개해드린 꽃이 피는 아몬드 나무, 그리고 오늘은 조금 고흐의 초기, 초기 작품이기 때문에 고흐의 특징과 연결지어 말하기는 약간 곤란한 점이 있지만 그래도 역시나 고흐의 이 강렬한 색채는 드러납니다. 고흐하면 뭐다? 네, 강렬한 색채를 사용해 자신만의 작품을 확립한 화가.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간단 명료하죠? 네. 그리고 보니까요. 어, 댓글에 지금 사도요한님이 늦은 출석 체크입니다. 빈센트 어제 제가 박정현 곡으로 신청했죠. 그것도 좋지만 역시 원곡이 더 좋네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나저나님이 출석 체크하시면서 아, 저한테 하트 하나 주시고 또 알레그로 김희라 피디에게 하트를 하나 여기 남겨주셨네요. 푸힛 이러시면서 부끄러우신지 휘리릭 이러시면서 가버리셨어요. <laughs> 어떻게 이 하트 가버리셨는데 제가 두 개 다 가져도 될까요? 몰래? 안 되겠죠? 네, 이 마음은 희라 씨한테 제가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주강님이 박혜경의 고백 신청해 주셨고요. 그리고 아, 지금 댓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네요.
애별리구님이 Down on My Knees, 어, 에이오의 노래 신청해 주셨습니다. 와, 그리고 독한소망님이 어, You Needed Me라는 노래 신청해 주셨는데요. 캐나다 출신의 팝 컨트리 싱어 앤 머레이의 칠십팔 년 작품입니다. 빌보드 싱글 차트 정상을 기록했던 노래군요. 어, 남편에 대한 지순한 사랑을 담은 이 노래는 앤 머레이의 대표곡으로 칠십구 년 그래미상 시상식에서 최우수 컨트리 아티스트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 곡 신청해요 라고 하시면서 매주 목요일마다 상경에서 서울 벙커원 강의를 들으러 가시는 레고 음악 영화의 취미가 넓고 깊으신 남편 스미티 조합원에게 보내드리고 싶네요. 오늘도 남편의 취미생활 보태느라 열심히 일할게요 라시면서 가족 사진을 올려주셨네요. 여기가 가만 보자. 배경을 보니까 제가 좀 셜록 지혜가 되어볼까요? <laughs> 롯데월드는 아닌 것 같고 에버랜드인가요? 규모가 꽤 커 보이는데. 아, 여행 다녀오셨구나. 부럽습니다. 아주 오순도순 아름답게 살고 계시네요. 저마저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로니님, 그림이 상상되는 방송이에요. 어, 비록 김치거리 다듬으면서 <laughs> 장사하고 있지만 마음만은 우아하게 제라드 졸링의 Ticket to the Tropics 신청합니다. 라고 하셨고요. 세숲길 정아님이 그 밑에 악! 로니 언니 저도 마음만은 우아라고 <laughs> 해주셨네요. 오늘도 왔어요. 왔어. 하람이가 왔습니다. 세숲길 정아님이 제 개인적으로 어, 신지의 그림 같은 세상은 참 재미지고 유익한 것 같아요. 어, 진심미인, 어, 진심미인 이게 무슨 뜻인가 하니 의미 플러스 재미래요. 와, 진심미인. 저는 또 저보고 미인이라고 하는 줄 알고 좋아했거든요. <laughs> 아, 요런 뜻도 참 좋습니다. 감사하고요. 하람이가 어, 아병 중이라 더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곧 두, 아, 곧 적극적인 참여는 곧 두둥이라고 하셨네요. 하람이가 많이 아픈가 봐요. 어떡해요. 아유, 조그만 애기가 어디가 아플 때가 있다고, 그쵸? 빨리 낫도록, 네, 마음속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아, 지금 앞 남편분이 하람이를 와 장난치고 있는 모습 보내주셨는데요. 아, 아이가 좀 수척해 보이긴 하네요. 하루빨리 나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도요한님이 어, Once Upon a Time in America 주제곡이요. 고흐랑 어울릴 것 같아요 라고 해주셨네요. 와, 지금 끝나갈 때가 되니까 신청곡이 아주 봇물 터지듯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네, 제 다이어리에 메모해놨다가 내일 하나씩 또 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영화 반고흐를 통해 감자 먹는 사람들 한번 살펴봤는데요. 저는 이 빈센트 반고흐를 모티브로 어, 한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영화가 더 재미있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어, 다가오는 연휴나 혹시 시간이 되신다면 오늘이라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장재영 토마스님이 처음 방문해 주셨죠? 네, 들어오셨는데요. 또 바보은주님도 잘 들었다고 오늘은 한편의 영화를 본 기분이라고 하셨네요. 아, 내일 봐요라고 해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모두들 그럼 내일 꼭 뵙기를 바라면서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내일도 꼭 와주셔야 돼요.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